그의 수상적인 약속은 주변 지인들이 알 정도로 소문이 났다는데요.
우리한테 막 사진을 보여줬어, 언젠가는. 어, 어마어마하니 무슨 펜션 같은 데인데 백 몇 평짜리 찍어와가지고 이 저길 살 거라는 거야. 뭐.
게다가 박 씨는 어머니에게 세네갈에 이백삼십억 원이 담긴 카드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카드를 받기 위해서는 돈을 또 보내야 했다는데요.
뭐 또 수수료입니까?
아이고, 아니, 돈을 받기 위해 돈을 보낸다고요?
네, 카드 활성화 비용과 배송료 등 각종 수수료를 내야 한다.
말이 됩니까 저게?
아들은 박 씨의 말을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유.
그 카드 가짜인 거 아시죠?
네?
카드 가짜인 거 아시죠?
그 가짜든 아니든 간에 그거에 대한 건 아니 내 얘기 들어봐요 그냥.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그, 그 나도 나 나름대로 판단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머니한테는 내 경제적인 피해를 단 한 푼도 주질 않았어요 실질적으로.
예, 예.
네, 박 씨가 카드 실물이라고 보내온 사진인데요.
이상합니다.
어머니가 걱정된 아들은 남자를 멀리하라며 경고했는데요.
아니 돈을 계속 보냈다며 수수료 달라 해서.
아, 그건 아저씨가 보냈지.
그걸 믿어요? 어머니 전부 거짓말만 듣고 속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야. 그놈한테 우리가 속는 게 아니고 일단은 그거는.
그, 아이고 참 정신 차려요.
아이고 어머니.
어머니가 남자분을 엄청 믿고 계시네요.
네.
그 이후로도 박 씨는 아들에게 세네갈의 돈이 진짜라는 각종 해외 서류들을 보내왔는데요.
좀 이상하네요.
이 서류들은 진짜일까?
전체적으로 문서의 어떤 작성 형식이나 그 외형이 상당히 그 조잡하다.
아이고.
예, 여기 보면 예, 잘라붙인 그 흔적들이.
네. 짜깁기네요.
짜집기.
예.
여기 나온 그 기관들 중에 뭐 국제형사재판소라든가 그다음에 유엔 난민기구라든가 이런 기관들은 카드 발급이나 해주 업무하고는 거의 뭐 관련이 없는 그런 기관들이죠.
그럼요. 그렇죠. 관계
그렇죠.
하지만 아들이 알아차렸을 땐 이미 한 발 늦은 뒤였습니다.
아.
거의 삼억 가까이를 보냈어요.
삼억이요?
오십이 차례를.
아이고.
아유.
우체국 해외 송금을 통해 육 개월간 약 삼억 원의 돈을 세네갈로 보냈는데요.
이야.
이야.
어머니의 아파트와 상가를 담보로 돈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은행권 대출이 모자라서 사채 대출까지 끌었었다고 합니다.
그래요.
참.
하지만 끝내 카드는 오지 않았습니다. 급히 제주도에 간 아들. 마침 어머니 가게에 도착한 그때였습니다.
이상 우편물이 하나 배달이 됐어요. 저희가 알고 있는 그 남자의 우편물인데 주소지가 어머니 식당으로 돼 있었던 거죠.
그리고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
뭐죠?
지명수배 건이 두 건이 있더라고요.
네?
하나는 이제 횡령이고 하나는 폭행이에요.
지명수배라뇨.
지명수배가 됐다는 건 수사에 임하지 않고 도망갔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현행범으로 체포됐다는 알림 같아요.
네, 저 때도 어머니께서 대신 벌금을 내주셨다고 해요.
아,
벌금까지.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었던 아들은 어머니에게 고소를 설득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사기꾼 같은데 고소해야 되지 않겠냐. 고소해야지 세네갈에 나간 돈을 일부라도 회수하든지. 그제서야 이제 저희 어머니가 가서 고소를 한 거예요, 경찰서에.
아휴, 정말 다행이네요.
먼저 박 씨를 고발한 아들에 이어 어머니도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 수사 결과를 기다리던 어느 날.
근데 이제 몇 달이 지났는데 이 경찰분이 모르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씀이세요 이랬더니 어머님께서 고소를 취하하셨다.
예?
확인을 해봤죠.
어허.
진짜 취하가 됐더라고요.
아이고.